그틈에 군에 같으냐. 아야, 저도 가져 왜 저러다. 저시다.
다 보고 나온 것 같은데도 켤 머릿속엔 계속 남아있는 느낌이야게.
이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일이 아닙니다. 전립선의 만성염증과 방광 근육의 과도한 수축이 뇌를 계속 깨우고
당신은 깊이 잠들어 있다가 한밤중에 갑작스럽게 몰려오는 강한 요의 때문에 벌떡 깨어난 적이 있습니까? 그 감각은 너무도 급작스럽게 찾아와서 거의 생각할 틈도 없이 몽롱한 상태로 침대에서 내려와 화장실로 향하게 됩니다. 그런데 막상 화장실에 다녀온 뒤에도 개운하지가 않습니다. 머릿속에는 아직도 다 보지 못한 것 같은 느낌이 남아있고 마치 방광이 아직도 당신을 놓아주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어떤 밤에는 다시 침대로 돌아갔다가 또다시 일어나야 하고 3번, 4번, 심지어 5번까지 반복되기도 합니다. 잠은 잘게 조각나고 몸은 지쳐버리며 아침부터 이미 정신은 무겁고 피곤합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낯설지 않게 들린다면 당신만 그런 것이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그저 나이 탓이라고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나이가 들면 남자는 원래 잠을 푹 못 자고 밤에 소변을 자주 보는 게 당연하다고 받아들이는 것이죠. 하지만 사실은 이것을 사소한 일로 여기고 넘겨버리는 순간 당신은 몸이 조용히 소진되는 악순환 속으로 미끄러져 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수면이 계속해서 끊기면 몸은 회복할 시간을 잃고 남성 호르몬의 균형이 깨지며 근육은 점점 약해지고 기억력은 떨어지며 한 남자로서의 자신감도 말없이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전립선과 방광은 몸속에 아주 정교한 필터와도 같습니다. 이 필터가 막히기 시작하면 자연스러운 흐름이 어그러지고 그 결과는 단지 밤중에 몇 번 깨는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당신은 아직 기회를 잃지 않았습니다. 많은 경우 원인을 제대로 이해하고 올바르게 조절하기만 해도 몸은 충분히 본래의 균형 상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에서는 남성의 생리에 맞고 자연스럽고 안전한 접근법을 통해 방광이 더 부드럽게 작동하고 전립선이 제대로 쉴 수 있도록 도와주며 밤잠이 점차 온전히 회복되는 방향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남성 건강에 관심이 있다면 특히 야간뇨, 잔뇨감, 활력 저하처럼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꺼려하는 문제들에 대해 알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이는 당신이 더 많은 유용한 정보를 얻는 데 도움이 될 뿐 아니라 당신과 비슷한 문제로 혼자 견디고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변화를 시작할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 이 내용에서는 두 가지를 분명히 말씀드릴 것입니다. 첫째, 물 섭취를 줄이거나 약을 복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중년 이후 남성들이 왜 계속해서 요의 때문에 잠에서 깨게 되는지에 대한 진짜 원인입니다. 둘째, 매우 익숙하지만 전립선과 방광이 자연적인 생리 메커니즘에 따라 회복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한 가지 식품군에 대해 말씀드릴 것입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집에 있는 냉장고를 전혀 다른 시선으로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제 이름은 최우진이고 저는 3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전문의로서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진료를 하며 다양한 연령대의 수많은 남성 환자들을 만나고 함께해 왔습니다. 제가 가장 안타깝게 느끼는 것은 병이 무겁고 가벼운 문제가 아니라 너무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원래 그런 것이라며 불편함과 불면, 삶의 질 저하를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살아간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60세 이상 남성의 절반 이상이 야간뇨나 잔뇨 문제를 겪고 있으며 이 연령대에서 전립선 비대증의 비율은 놀라울 정도로 높습니다. 더 위험한 점은 이 과정이 갑자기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주 천천히, 아주 조용히 진행됩니다. 전립선은 점점 커지고 요도는 압박을 받으며 소변 줄기는 약해집니다. 방광은 매번 배뇨 후에도 완전히 비워지지 못하고 남아있는 소변이 계속해서 신경을 자극해 뇌로 요의를 보내게 됩니다. 낮에는 어느 정도 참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부교감 신경이 더 활발해지면서 요의는 훨씬 민감해집니다. 방광은 마치 고장난 경보 장치처럼 조금만 차도 바로 울려댑니다. 그 결과 잠은 끊기고 몸의 자연스러운 회복 과정은 무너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을 덜 마시거나 약에만 의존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물을 적게 마시면 소변이 더 진해져 오히려 방광을 더 강하게 자극합니다. 약은 일부 경우에 필요하지만 몸의 자가 조절 능력을 완전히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전립선의 만성염증, 방광 근육의 과도한 수축, 그리고 나이에 따른 호르몬 불균형에 있습니다. 올바른 접근은 몸을 억지로 침묵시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염증이 가라앉고 평활근이 적절히 이완되며 호르몬 환경이 안정되면 방광은 자연스럽게 더 많은 소변을 담을 수 있고 계속해서 경고 신호를 보내지 않게 됩니다. 흥미로운 점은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특정 영양소들이 이 연결고리 하나하나를 정확히 지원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나눌 내용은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민간요법이나 감각적인 경험담이 아닙니다. 생물학적 메커니즘에 근거한 것이며 수많은 환자들이 올바르게 조절했을 때 반복해서 보여준 결과입니다. 몸에 필요한 것을 제대로 공급하면 회복은 요란하지도 즉각적이지도 않지만 깊고 지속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만약 당신이 야간뇨를 피할 수 없는 노화의 대가라고 생각해왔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는 조금 다른 시선으로 이 문제를 바라보길 바랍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을 배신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신호를 보내고 있을 뿐이며 그것이 필요로 하는 해답은 생각보다 훨씬 단순할 수도 있습니다. 야간뇨의 근본 원인이 물을 얼마나 마시느냐나 억지로 소변을 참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만성 염증과 방광의 과도한 수축, 그리고 전립선에서 오는 보이지 않는 압력에 있다는 점을 이해하고 나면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은 어떻게 하면 이러한 메커니즘에 안전하게 개입할 수 있느냐가 됩니다. 수년간 환자들을 관찰하면서 저는 몸이 올바른 영양소를 공급받을 때 매우 분명하게 반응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특히 익숙하지만 종종 과소평가되는 식품들에서 그 반응이 더욱 뚜렷했습니다. 제가 가장 먼저 언급하고 싶은 과일은 토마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토마토를 단순히 비타민을 보충하는 식품으로만 생각하지만 전립선에 있어 토마토는 실제로 생물학적인 방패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항산화 물질이 아니라 전립선 조직에 직접 축적되는 성향을 가진 분자입니다. 그곳에 자리 잡은 라이코펜은 활성산소를 중화하고 염증 반응을 완화하며 세포 손상이 퍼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배뇨 시 따가움, 약한 소변 줄기, 다 본 것 같지 않은 잔뇨감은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오래 지속된 만성 염증의 신호인 경우가 많습니다. 라이코펜은 염증을 활성화시키는 신호 경로에 직접 작용해 마치 켜진 채로 고착된 스위치를 끄는 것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는 영양을 그대로 보존하겠다는 생각으로 토마토를 생으로 먹는 것입니다. 실제로 라이코펜은 생 상태에서는 흡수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 성분은 지용성이며 세포 구조에서 풀려나기 위해서는 열이 필요합니다. 토마토를 가볍게 익혀서 올리브오일과 같은 건강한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라이코펜의 흡수율은 몇 배로 높아집니다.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은 저녁 식사에 익힌 토마토를 넣고 소량의 올리브 오일 한 스푼을 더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밤새 라이코펜이 혈액을 통해 순환하며 조용히 전립선을 진정시켜 방광이 제대로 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나 염증을 가라앉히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방광은 지속적으로 경고 신호를 보내지 않기 위해 스스로 이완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두 번째 과일인 수박이 역할을 하게 됩니다. 수박은 흔히 소변을 더 자주 보게 만드는 과일로 오해받지만 핵심은 그 안에 들어있는 성분, 특히 L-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에 있습니다. L-시트룰린은 체내에서 아르기닌으로 전환되고 다시 산화질소를 생성합니다. 이 물질은 혈관과 평활근을 이완시키는 작용을 하며 여기에는 방광의 평활근도 포함됩니다. 방광이 과도하게 예민해진 상태에서는 소량의 소변만 차도 강한 요의를 느끼게 됩니다. 산화질소는 이러한 반사를 완화해 방광이 더 잘 늘어나고 뇌에 신호를 보내기 전까지 더 많은 소변을 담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 결과 약간의 차는 느낌만으로 한밤중에 벌떡 일어나야 하는 상황이 줄어들게 됩니다. 아주 흔한 실수 중 하나는 수박의 붉은 과육만 먹고 껍질에 가까운 흰 부분을 버리는 것입니다. 사실 L-시트룰린은 바로 이 흰 부분에 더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를 버리는 것은 가장 가치 있는 부분을 내다 버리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붉은 과육과 흰 부분을 함께 적당한 양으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수박을 먹기 가장 이상적인 시간은 점심과 저녁 사이의 오후 시간대입니다. 이때 섭취하면 근육 이완 효과가 밤의 절정에 이르러 깊은 잠을 위해 조용한 방광이 가장 필요한 시간에 맞춰 작용하게 됩니다. 염증을 줄이고 방광 반사를 진정시킨 뒤에도 반드시 고려해야 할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호르몬입니다. 전립선은 남성 호르몬의 대사, 특히 테스토스테론의 강력한 활성 형태인 DHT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DHT 수치가 높아지면 전립선은 과도하게 커지기 쉽고 그로 인해 요도를 압박하게 됩니다. 세 번째 과일인 아보카도는 이 지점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아보카도에는 베타 시토스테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는 식물성 스테롤의 일종으로 테스토스테론이 DHT로 전환되는 과정을 조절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성분은 남성 호르몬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환이 균형을 유지하도록 도와 전립선의 비정상적인 비대를 늦춰줍니다. 요도에 가해지는 압력이 줄어들면 소변 줄기는 더 힘을 얻고 방광은 매번 배뇨 후 더 완전히 비워질 수 있게 됩니다. 아보카도의 경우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베타 시토스테롤은 가끔 먹어서는 뚜렷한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호르몬 수용체가 안정된 상태에 이르기 위해서는 매일 규칙적으로 공급되어야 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하루에 아보카도 반 개를 아침이나 점심에 섭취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루 종일 전립선 주변의 내분비 환경이 점차 편안한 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이 세 가지 과일은 각각 따로 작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치 정교한 회복기계 속에서 맞물려 돌아가는 세 개의 첫 번째 톱니바퀴와 같습니다. 염증이 가라앉고 방광이 이완되며 호르몬이 올바른 방향으로 조절되면 몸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잠은 더 이어지게 되고 아랫배의 묵직함은 줄어들며 아침의 피로감도 더 이상 이전처럼 무겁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는 갑작스러운 변화가 아니라 인간의 몸이 본래 스스로 치유하도록 설계된 방식에 맞춰 조용히 진행되는 과정입니다. 염증, 방광 근육의 긴장도, 그리고 호르몬이라는 세 가지 중요한 기반이 조절되기 시작하면 몸은 매우 특별한 단계로 들어서게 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회복이 단순히 기능적인 수준에 머무르지 않고 세포 수준과 내부 환경까지 더 깊이 진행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초기 개선을 느끼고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이 기반을 계속 강화하지 않으면 이전의 불균형이 쉽게 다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 소개할 영양소들은 전립선과 방광의 장기적인 안정을 유지해주는 조용한 보호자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과일은 석류입니다. 석류는 단순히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이 아닙니다. 석류에는 엘라지탄닌과 푸니칼라진이라는 매우 강력한 두 가지 폴리페놀 화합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높은 수준으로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시간이 지나며 누적되는 손상으로부터 전립선 세포를 보호합니다. 더 중요한 점은 비정상적으로 증식하는 세포를 자연스럽게 제거하는 메커니즘을 도와 마치 조직 내부의 품질 관리 시스템처럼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산화 과정이 통제되지 않은 채 지속되면 전립선 조직은 만성적인 자극 상태에 빠지게 되고 이로 인해 배뇨 곤란과 야간뇨가 오래 지속됩니다. 석류는 이 환경을 부드럽지만 꾸준하게 정화해 줍니다. 하지만 흔한 실수는 시판되는 병에 든 석류 주스를 마시는 것입니다. 살균 과정과 당분 첨가로 인해 대부분의 생리활성 물질이 파괴되고 과도한 당분은 오히려 염증 반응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신선한 석류를 그대로 먹거나 설탕을 넣지 않은 생과일 석류 주스를 오후에 섭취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항산화 성분들이 밤새 작용하며 몸이 쉬는 동안 세포 회복 과정을 돕게 됩니다. 다섯 번째 과일은 사과입니다.
사과는 너무 익숙하다는 이유로 종종 과소평가되지만 전립선에 있어서는 전신 염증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사과 껍질에는 퀘르세틴이라는 플라보노이드가 들어있는데 이는 염증 반응을 줄이고 전립선 주변의 민감한 조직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혈당을 안정시키고 장내 미생물을 건강하게 유지해줍니다. 장과 전립선의 연결성은 종종 간과됩니다. 장 기능이 저하되면 독소와 염증 반응이 퍼지며 골반 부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사과는 이 환경을 근본부터 개선해 줍니다. 가장 흔한 실수는 사과를 먹기 전에 껍질을 벗기는 것입니다. 퀘르세틴의 대부분은 껍질 바로 아래에 존재하므로 껍질을 제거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이점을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사과를 먹기에 가장 좋은 시간은 위장이 안정적으로 작동하는 오전 늦은 시간입니다. 이때 사과는 하루 종일 혈당을 균형 있게 유지해 전립선에 유리한 내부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여섯 번째 과일은 자두, 특히 말린 자두입니다. 자두에는 남성 건강에 매우 중요하지만 잘 알려지지 않은 미량 미네랄인 붕소가 들어있습니다. 붕소는 유리 테스토스테론의 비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동시에 에스트로겐을 안정화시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남성에게서도 에스트로겐 불균형이 전립선 비대에 기여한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자두는 이 균형을 자연스럽게 조절해줍니다. 또한 자두는 간의 호르몬 해독 과정을 지원합니다. 간이 효율적으로 작동하면 과잉 호르몬이 잘 처리되어 전립선에 가해지는 부담이 줄어듭니다. 그러나 자두를 잘못 섭취하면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이 먹거나 말린 자두를 그대로 먹으면 복부 팽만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장 적절한 방법은 말린 자두 두세 개를 따뜻한 물에 불린 뒤 잠들기 전에 섭취하는 것입니다. 밤 동안 자두는 간이 부드럽게 작동하도록 도와 몸이 더 나은 내분비 균형 상태로 들어가게 합니다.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중요한 조각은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라인이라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들어있어 전신염증을 줄이고 다른 영양소의 흡수를 돕습니다. 브로멜라인이 존재하면 앞서 언급한 과일들의 유익한 성분들이 더 효과적으로 흡수되고 몸 전체에 고르게 분포됩니다. 브로멜라인은 또한 조직의 부종을 줄이고 방광에 남아있는 자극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가장 큰 실수는 통조림 파인애플을 먹는 것인데 고온 처리 과정에서 이 효소가 거의 모두 파괴되기 때문입니다. 신선한 파인애플이나 갓 짜낸 파인애플 주스가 올바른 선택입니다. 섭취하기에 적절한 시간은 소화 기능이 안정되고 몸이 휴식 단계로 들어가기 전인 오후 늦은 시간입니다. 이때 브로멜라인은 서서히 작용을 시작해 밤이 오기 전 몸 전체에 이완 효과를 만들어줍니다. 이 네 가지 과일이 올바르게 활용되면 갑작스러운 변화를 만들어내기보다는 내부에서부터 단단한 기반을 쌓아줍니다. 몸은 점점 더 조용해지고 과도한 신호들은 서서히 가라앉으며 전립선은 더 이상 지속적인 긴장 상태에 놓이지 않게 됩니다. 바로 이 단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끊기지 않는 숙면의 밤이 더 이상 먼 기억이 아니라 충분히 도달 가능한 현실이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이 7가지 과일을 올바른 방식으로 일상에 적용했을 때 가장 중요한 점은 각각의 과일 그 자체가 아니라 몸 안에서 서로 어떻게 조화를 이루느냐에 있습니다. 저는 이 과정을 종종 하나의 오케스트라에 비유합니다. 각 악기는 저마다의 음색을 가지고 있지만 모두가 같은 박자에 맞춰 연주될 때 비로소 음악은 완성됩니다. 토마토는 전립선 깊은 곳의 염증을 진정시키고 수박은 방광을 이완시켜 과민함을 줄여주며 아보카도는 남성 호르몬을 조용히 조절합니다. 석류는 세포를 누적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고 사과는 장 환경을 안정시키며 전신 염증을 낮추고 자두는 간을 돕고 내분비 균형을 맞추며 파인애플은 이 모든 영양소가 더 잘 흡수되고 효과적으로 퍼지도록 돕습니다. 이 요소들이 함께 작동할 때 몸은 더 이상 버티기 위해 애쓰지 않아도 되고 본래의 자기 조절 상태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수년간 진료를 하며 저는 이러한 변화를 수많은 환자들에게서 직접 보아왔습니다. 50대 후반의 한 남성 이민호 씨는 과거에는 매일 밤 3번에서 4번씩 소변 때문에 잠에서 깼다고 말했습니다. 침대로 돌아올 때마다 몇 분 뒤에 또 일어나야 할지 모른다는 불안이 늘 따라다녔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식이 조절을 몇 주간 실천한 뒤 그가 가장 먼저 느낀 변화는 소변 횟수가 즉각적으로 줄어든 것이 아니라 방광의 긴장감이 한결 줄어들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6시간에서 7시간 정도를 끊기지 않고 자는 밤들이 다시 찾아오기 시작했는데 그것은 그가 오래전에 잊고 지냈던 감각이었습니다. 또 다른 환자인 박재성 씨는 60이 넘은 나이로 화장실을 제때 찾지 못할까봐 장거리 이동을 피하곤 했습니다. 소화 기능과 호르몬 상태가 점차 안정되자 그는 소변 줄기가 더 힘있고 시원해졌으며 잔뇨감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저에게 그 변화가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여전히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남성으로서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에도 자신감을 되돌려 주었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늘 강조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룻밤 사이에 일어나는 기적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몸은 질서를 다시 세우는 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기초가 올바르게 놓이면 회복은 매우 자연스럽게 진행됩니다. 깊은 잠은 낮 동안의 에너지 회복으로 이어집니다. 충분히 잠을 자면 남성 호르몬 분비는 더 안정되고 근육 회복은 원활해지며 정신은 한층 또렷해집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긍정적인 순환을 만들어냅니다. 중요한 것은 야간뇨나 잔뇨감 같은 신호를 반드시 제거해야 할 적으로 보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들은 몸이 올바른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다는 알림입니다. 억지로 침묵시키려 하기보다 적절한 영양을 공급하며 응답할 때 몸은 균형이라는 형태로 되돌려줍니다. 제가 여러분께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는 핵심 메시지는 전립선과 방광이 몸의 다른 부분들과 분리되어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염증 상태, 호르몬 균형, 소화 기능, 전반적인 회복 능력을 그대로 반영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함께 조화롭게 관리할 때 야간뇨와 수면의 질 개선은 더 이상 먼 목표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이야기한 모든 내용을 돌아보면 만성염증의 메커니즘에서부터 방광의 민감성, 호르몬의 역할, 그리고 각 과일의 특성과 섭취 방법에 이르기까지 해답은 결코 복잡한 데 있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해와 꾸준함에 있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선택들이 시간이 지나며 매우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고 느끼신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해 주시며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때로는 제때 전달된 하나의 영상이 누군가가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편안한 밤잠을 되찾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자연에서 비롯된 지식들이 여러분의 건강과 삶의 질을 지켜가는 여정에 함께하길 바라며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몸이 한결 가볍고 스스로를 더 잘 통제하고 있다는 느낌을 분명히 느끼시길 바랍니다.